최근 정부는 지역사랑 상품권, 즉 지역화폐의 구매 한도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기존 칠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올린 것입니다. 이번 조치는 소비 진작을 통한 경기 부양 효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연간 이십구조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행정안전부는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역화폐의 가이드라인을 정할 수 있도록 하여 자율성을 높였습니다. 지역별로 최대 구매 한도는 이백만 원입니다. 그동안 지역화폐는 일 인당 월 칠십만 원의 구매 한도가 있었으나 이번 개정으로 이를 세 배로 증액하게 된 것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확대를 통해 여력이 있는 소비자들에게 구매 한도를 최대한 열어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종이형 지역화폐의 경우 상품권 깡 등의 악용 가능성으로 인해 한도는 칠십만 원으로 유지됩니다. 지역화폐 보유 한도 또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어 더 많은 금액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연 매출액이 삼십억 원을 초과하는 가맹점에서 지역화폐 사용을 제한하던 규정도 일부 완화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치